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타로 리더 묘연입니다. 오늘은 A와 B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타로 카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인 만큼 너무 진지한 마음으로 들으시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 정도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왼쪽부터 꽃, 선물, 큐피트, 불꽃 카드가 있는데요. 천천히 보시면서 가장 끌리는 카드 파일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네, 그러면 꽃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맨 밑에 있는 이 카드가 여러분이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의 태도에 대한 카드이고요. 그리고 왼쪽 두 장이 A라는 상대에 대한 카드, 또 오른쪽 두 장은 B라는 상대에 대한 카드입니다. 어, 우선 여러분이 지금 어떤지 보자면, 음, 여러분은 굉장히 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 여러분은 이 두 상대 모두에게 다 애정이 있어요. 둘 다 좋아하고, 음, 그 마음의 크기가 너무나 비슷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여러분 굉장히 약간 사랑꾼 같은 사람들이어서 이 지금 현재 이 사람, 사람들을 놓고 봤을 때 그 기준이 어떤 사람이 더 나에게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이 더 나에게 어떤 이득을 가져다 줄지 이렇게 이성적인 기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음, 내가 누구에게 더 정서적으로 끌리는지, 어, 누구에게 더 마음이 가는지 그걸 기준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약간 조금은 우유부단한 그런 면도 있으셔서, 어, 쉽사리 선택을 하지 못하신다라고 보여져요. 그럼 우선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를 보자면 지금 현재 A분은 굉장히 이분은 안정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이분은 여러분과 기본적으로 잘 맞는 사람이에요. 그 정서적인 코드 같은 것이 잘 맞고요. 어, 서로가 서로에게, 어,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관계다라고 보여지고 이분 자체도 꽤나 성숙한 사람이에요. 가정적이고, 음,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고 어떤 가정 환경이나 이런 것도 좀 유복하고 괜찮아요. 주변에 사람도 많고 자기 사람을 잘 챙기는 분이다 라고 보여져서, 어, 여러분들과의 어떤 그런 합은, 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을 선택했을 때의 결과가, 결과가 어떤지 보면 어, 이 관계는 어, 미래까지, 먼 미래까지 볼 수 있는 관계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A분과는 여러분이 꽤나 어, 오래 갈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이 돼요. 서로가 음, 어떤 그냥 잠깐 만나고 마는 사이, 그냥 어, 즐거운 감정만 즐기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굉장히 서로의 인생에 깊숙이 연결되어 있고 음, 서로가 굉장히 좋은 영향을 주는 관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빛내주고 어, 굳이 꼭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친구로서도 굉장히 좋고 어, 서로의 인생에 좀 도움이 되고 어, 좋은 영향을 미치는 어떤 영적인 음, 부분에서도 어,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는 그렇고, 이제 B라는 분을 보자면 어, 그 B라는 분은 어, 상대적으로 좀 안정감은 떨어지는 분이에요. 이분 자체가 굉장히 좀 예민하고 어, 좀 겁도 많고 생각도 많고 약간은 좀 소심한 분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을 선택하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참아야 되고 여러분이 많이 받아줘야 하는 그런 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이분은 여러분이 좀 많이 품어줘야 하는 분이다. 그래서 오히려 더 여러분이 이분께 신경이 자꾸 쓰이고 마음이 쓰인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약간은 그러니까 여러분의, 여러분 그 특유의 모성애를 자극하는 분인 거죠. 그리고 어, 이분의 속을 잘 알 수가 없대요, 여러분이. 그래서, 어, 그래서 더 여러분께는 좀 어려운 상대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고, 이분을 선택하셨을 때 여러분의 결과는 음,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우선 이분과도 나쁘지 않아요. 이분과 만나도 어, 오히려 여러분의, 여러분 그 특유의 그런 여성성, 여성적인 매력, 어, 그런 것들이 더 발전이 돼서 좀 더 화려하게 겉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보여져요. 오히려 이분이 음, 의외로 마음을 여러분께 열기 시작하면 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어, 다정함? 그런 것들을 이렇게 끄, 끌어올려주는, 여러분이 이분을 챙김으로 인해서 어, 나도 몰랐던 그런 모습, 모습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시겠다. 음, 이렇게 보여지고, 이분과 만나면 어, 서로에게 뭐 손해볼 것은 딱히 없지만 어, 이분이 좀 더 여러분께 좋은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런 관계다. 여러분이 좀 더 이분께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어, 많은 것을 주는 그런 관계라, 관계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것에 있어서 여러분도 음, 서운하면 섭섭함 같은 거 별로 느끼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분 더 만족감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사실 어, 어느 쪽을 선택을 해도 여러분께, 어, 손해가 가거나 안 좋은 영향을 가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끌리시는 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제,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A 쪽을 좀 더 추천드리긴 하지만 사실 결과가 둘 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잘 판단을 하셔서, 음, 여러분 마음이 좀 더 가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꽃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선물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해보겠습니다. 어, 맨 밑에 있는 이 카드가 여러분이 현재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뽑은 카드이고, 왼쪽 두 장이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 그리고 오른쪽 두 장은 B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를 가정하고 뽑은 카드예요. 음, 우선 보자면 여러분은 확실히 지금 현재 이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 고민을 한 지가 꽤 오래되었고, 어, 결론이 잘 나지 않는다. 계속, 어, 제자리를 맴도는 그런 고민이다, 고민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어, 이 마음의 크기가, 여러분의 이 생각의 크기가, 어, 둘 다 동등하고 비슷해서 더 결론이 안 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어느 한쪽으로 마음이 쏠리는 것이 아니라, 어, 둘 다 비슷비슷하게, 어, 고민이 돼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기가 더 어렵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러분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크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 그 고민의 깊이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여러분의 어, 뭐 일상생활에까지 지장을 줄 정도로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인데, 우선 A 쪽을 먼저 보자면 이 A라는 분은 지금 현재, 어, 여러분과 좀 멀어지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여져요. 이분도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이분도 느끼기에 여러분과는 지금 현재로서는 인연이 좀 아니다라고 느껴서, 아, 나도 이제 내 갈 길을 가야겠다 하고, 음, 좀 아쉽고 미련이 남지만, 어, 좀 정리를 하려는, 마음 정리를 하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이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분을 선택을 하신다면, 어, 어떻게 보면 약간의 짝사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가 이렇게 마음이 잘 맞는 것이 아니라 자꾸 어긋나요. 타이밍이 어긋나고 자꾸 신경이 계속 쓰이고, 근데 뭔가 잘 이루어지지는 않고 계속 서로 신경만 쓰이는 약간 기싸움? 신경전? 어, 그런 양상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좀 소심해지는 거예요. 어느 한쪽이 확 밀어붙이는 모습이 아니라서 서로가 서로의 눈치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신경을 쓰지만 아, 뭐가 이렇게 잘 딱딱 들어맞지 않는 관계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일단 이 A라는 분은 그렇고 이제 B 쪽을 보자면 이 B라는 분은 그와는 좀 상반되게 이분은 좀 여러분께 적극적인 모습이에요. 이분의 성향 자체가 좀 불같은 면이 있어서 어, 확 치고 들어오는 그런 적극성이 있는 분이라고 어, 보여지고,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도 굉장히 커요. 여러분을 좀 갖고 싶다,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B라는 분을 선택하셨을 때의 결론을 보자면 음, 이 여러분이 이분을 선택하면은 여러분의 고민, 모든 고민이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 상황과 이 문제에서의 고민은 해결이 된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지금 태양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나 명백하다는 거죠. 더 이상 고민할 게 없고, 어, 굉장히 확실하고 서로의 관계가 명확해지고 어떤 이런 애매, 애매모호함이나 어떤 껄끄러움, 그런 자잘하, 자질구레한 감정들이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어, 거짓 없이 순수하게 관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음, 그런 관계다라고 보여져서 어, 이 카로, 타로로만 봤을 때는 저는 A 쪽보다는 B 쪽을, B라는 분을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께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선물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큐피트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밑에 있는 이 카드가 여러분이 현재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뽑은 카드고, 왼쪽에 두 장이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 그리고 오른쪽 두 장은 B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우선 어, 이 문제가 지금 현재 여러분께 꽤나 골칫거리라, 골칫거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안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이 쉽지가 않고, 음, 계속 여러분이 지금 현재, 어, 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음, 이 상대분, 상대방 분들이 여러분께 꽤나, 어, 강렬한 분들인 것 같아요. 그렇게 둘 다 만만치 않은 상대다. 어, 여러분이 좀 다루기가 쉽지 않은 상대다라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이분들보다는 좀 더 강해요. 강하기 때문에 이 사자를 지금 이 천사가, 어, 달래고 어르고 컨트롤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이분들보다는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어, 이 분들이 여러분 입장에선 신경은 쓰이지만 그래도 내가 어, 좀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정도다. 그 정도의 고민이다 라고 보여, 보여, 볼 수가 있고요. 음, 우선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 보면 이 A라는 분은 여러분이 어, 그렇게 오래된 인연은 아닌 걸로, 아닌 것 같아요. 좀 갑작스럽게 만난 인연이거나 어, 내, 내 인생에 예기치 못하게 갑자기 무슨 교통사고처럼 훅 들어온 어, 그런 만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강렬한 만남이고 그래서 강렬해서 더 끌리는 만남이다. 그런 사람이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어쩌면 이분과 만나면 뭔가 좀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이 이분을 좀 피할 수 있어요. 어, 그런 분으로 보여지고, 여러분이 만약에 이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을 보자면 어, 여러분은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강렬한 사람을 내가 어, 쟁취하게 된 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굉장히 뿌듯하고 어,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나다니 하는 그런 어, 만족감이 있을, 있을 것 같고, 주변에서도 어, 어떻게 너 어떻게 그런 사람을 만났어? 하는 식으로 좀 부러움과 동경의 눈빛을 보낼 것 같아요. 그런 걸로 봐서는 이분이 꽤나 어, 외모가 엄청나게 출중하다든지 아니면 뭔가 굉장히 유명하거나 아니면 능력이 있거나 하는 좀 아무튼 남들이 다 어, 부러워하고 신기해할 만한 대상인 것 같죠. 음, 그래서 좀 주변에 그런 부러움을 살 수 있고 여러분 스스로도 이분을 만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약간 이렇게 어깨뽕이 올라가는 <laughs> 그런 모습인데 음, 그렇게 만남 자체가 길게 갈 것 같지 않다라는 모습이에요. 어, 일단 그렇고 이제 B 쪽을 보자면 B라는 분은 여러분께 굉장히 로맨틱하게 다가오는 사람이에요. 어, 다정다감하고 여러분의 말을 잘 들어주고 여러분과 좀 마음이 잘 맞는 그런 편안한 어, 친구 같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마냥 친구처럼 편안하진 않고 그래도 어떤 이성적인 끌림이나 어, 내 마음을 설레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고 굉장히 매너도 좋고 어, 누가 봐도 좀 괜찮게 평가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분을 선택하면, 이 B라는 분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지 보니까 어, 여러분이 이 관계에 있어서 주도권을 잡게 되실 것 같아요. 황제의 카드가 나왔죠. 음, 여러분이 이분한테 꿀리지 않고 어, 자기 주장을 확실하게 펼치고 음, 약간은 이 관계에서 여러분이 조금은 우위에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분이 왜냐면 여러분의 말을 잘 들어주고 수용을 잘 해주는 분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이 뭐 막무가내로 뭐 갑질을 하거나 그러시진 않겠지만 어쨌든 여러분이 이 관계에 있어서 좀 주도권을 잡고 어, 약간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라고 좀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어, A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 B 쪽을 선택했을 때가 좀 더 관계적, 관계가 안정적으로 흘러가겠다. 조금은 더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좀 결속력이 단단한 관계가 되겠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큐피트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불꽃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해보겠습니다. 어, 제일 밑에 있는 이 카드가 여러분이 현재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태도를 보여주는 카드이고, 왼쪽 두 장은 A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 그리고 오른쪽 두 장은 B라는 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을 뽑아, 뽑아봤어요. 음, 우선 여러분은 현재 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깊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음, 이 문제를 어떤 내 주변 사람들과 나누지 않았을 것 같아요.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시는 편이고, 음, 그냥 어쩌, 어떻게 보면 좀 감추고 싶은 문제다라고 볼 수도 있고, 여러분 성격 자체가 내 속마음을 누군가에게 잘 드러내지 않고 나의 어떤 비밀스러운 그런 것들을 음, 잘 나누지 않는 분들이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통찰력이 좋고 굉장히 지혜로운 분이셔서 음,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음, 크게 스트레스를 받, 받으시는 모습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음, 그렇게 그리고 마음이 조급한 모습은 아니에요. 어, 생각을 깊게 하시는 건 맞지만 어, 이 문제 자체가 여러분께 어떤 그런 큰 영향을 줄 만큼 어, 그런 사안까지는 아니고, 음, 여러분이 진지하게 어, 천천히 조급하지 않게 생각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A라는 분부터 보자면, 음, 이 분은 일단 여러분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러분도 굉장히 속을 알기 힘든 사람인데 이분은 만만, 이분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분도 여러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대인 것 같아요. 좀 속을 알 수가 없고, 음, 어쩌면 약간의 감정 기복이 있으신 분일 수도 있고, 어, 자기만의 세계가 뚜렷하신 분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A라는 분과는 오히려 감성적으로는 굉장히 잘 맞을 수가 있어요. 좀 코드가 잘 맞는 어, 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어떤 신비로운 오컬트 같은 그런 걸 서로 좋아한다든지 그런 어떤 취향이 좀 공통점이 있다. 음, 어, 어떤 좀 지성적으로도 잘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이분을 선택했을 때 여러분 보자면 어, 좋아요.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한 쌍의 커플이에요. 음, 서로 말도 잘 통하고 어, 감정적으로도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분과는 여러분이 일단은 잘 맞는 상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고 이제 B 쪽을 보자면 B는 약간 여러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호기심을 자극하는 인물이에요. 이 상대방도 그렇고 이 상대방도 여러분을 굉장히 궁금해해요. 왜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어, 속을 잘 드러내지 않고 겉으로 봤을 때도 이미지가 굉장히 신비스러워 보이는 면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도 여러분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여러분 또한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일종의 판타지 같은 게 좀 있어요. 어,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어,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도 이분한테 굉장히 끌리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고민하고 계신 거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분을 선택했을 때의 모습은 어, 굉장히 감정적으로 즐거워진대요. 어, 여러분이 그렇게 평소에 그렇게 막 방방 뜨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분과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고 즐겁고 내가 유달리 말도 많아지고 어, 많이 웃게 되고 여러분을 즐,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 약간 그냥 취향 차이로 갈리는 것 같아요. 좀 더 어, 내가 좀 감성을 나누고 진득하게 만나고 싶다면 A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음, 나는 이 사람과 있을 때 너무 즐겁고 내 기분이 좋아진다, 너무 유쾌해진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은 B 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불꽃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A와 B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카드 리딩을 해봤습니다. 타로 카드는 조언과 참고의 도구일 뿐 선택은 온전히 여러분께서 하는 것이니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